잠깐 요약하면은 회개를 해가지고 결과물을 제출해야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하거든요. <laughs> 나는 항상 모자란다, 나는 회개해야 된다, 이거는 맞죠. 그런데 회개 결과물을 제출한다, 이거는 성경적인 방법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아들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아들이 선생님한테 숙제 낼 때는 지 혼자 막 어려워가지고 떼굴떼굴 구르고 막 해가지고 내일 아침에 숙제 이렇게 갖다 내려고 이렇게 해가지고 선생님이 어떻게 할까, 선생님한테 갖다 내면 그 백 점 나오나요? 안 나오죠. 쫙쫙 끊고 막 이거 틀렸다 빨간 펜으로 쫙쫙 다 꺼버리고, 그 엄마한테 집에 오면 꿀밤 딱, 이것도 못하냐? 엄마 꿀밤 때리진 않아요. 근데 일반적으로 이거는 사실은 선생님과 학생의 관계죠. 예수님과 나의 관계는 아니에요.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요, 옆에 앉아가지고 야, 숙제 가져와 봐라, 풀어보자. 하나도 몰라. 한 문제 가르쳐주고 또 다 가르쳐주는 게 아니고 또 기다리고, 야, 이거 풀어야지. 그러고 막 낑낑거리다가 못 풀면 라면 한 그릇 삶아주고, 야, 힘내서 풀어봐. 이러다가 몸부림 치면서 숙제를 함께 해나가는 거예요. 그게 지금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광야 생활이죠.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나와가지고 가나안, Canaan, honey와 밀크 이런 거가 흐르는 거기에 한꺼번에 탁 들어가는 게 아니고 중간에 거치는 과정이 있다고요. 그게 절대로 억울하게 생각하실 바가 아니에요. 그때 주님 원하시는 대로 변화를 받는 그 시점이거든요. 근데 억울한 생각이 들 때 두 가지 이야기를 드렸어요. 두 가지를 알게 되면은 전혀 억울할 게 없다. 첫째는 우리 아들한테 숙제를 해줬는데 알고 봤더니 우리 아들이 고아야. 고아인데 데리고 와가지고 우리 집에서 씻어주고 어, 밥 먹여주고 딱 앉혀놓고 공부까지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런 고아가 무슨 할 말이 있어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버지, 이렇게 해야 되죠. 우리가 죄인이거든요. 원래 이 자리에 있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면요, 이 모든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어떤 고난이랄지 이게 사실은 아 정말 큰일 날 뻔했구나, 어, 죽을 뻔했구나, 이렇게 감사를 하게 되는 거죠. 어려워요. 그 과정 중에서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이게 정상이에요. 겉사람은 낡아지고 속사람은 새로워진다. 보통 우리가 교회를 교회형 인간으로 다니다 보면 겉사람은 날로 교회형 인간으로 바꿔지죠. 표정이랄지 모든 것들이. 그러나 하나님 앞에 스펙도 쌓이, 하나님 앞에 스펙, 예배를 삼십 년 다녔다, 오십 년 다녔다, 성경을 십 독 했다, 이십 독 했다, 내가 선교를 몇 번 나갔다 왔다, 스펙 자꾸 쌓이고 속 사람은 날로 말라져요. 응?
이거 제만 느끼는 건가요? 일전에 어떤 형제님의 간증문 나한테 보내주셔가지고 어떤 선교단체에서 스태프로 일하면서 예수님이 자기를 살리신 그 간증을 해마다 몇 년에 한 번씩 똑같은 걸 썼는데 읽어보고 마음이 굉장히 슬펐어요. 왜냐하면은 영적으로 느껴진 게 해마다 말라 비틀어지는 거예요. 해마다 과거의 사람으로 되어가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동행하시는 거예요. 내가 광야 생활 사십 년 동행해가지고 자꾸 자꾸 끝없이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뭐 올라간다 이랬거든. 끝없이 주님 안에 더 깊게 들어가는 거예요. 갈수록 구원의 스물한 가지 말씀드리고 있어요. 열두 번째, 갈수록 내 자신감이 떨어지더라고요. 완전히 없어지고 나는 정말 아니구나. 이게 이제 완전 정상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현상이 일어나면 나는 안 되겠구나, 나는 안 되겠구나 이러면은 그게 정상이다고요. 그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시편 사십구 편 팔 절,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하지 못할 것임이라. 시편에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또 나오고 있습니다. 그들의 생명을 속량하는 값이 너무 엄청나서 영원히 마련치 못할 것입니다. 내가 교회 열심히 다니고 성경 공부해가지고 칼빈주의, 아르메니안주의 이런 거 다 알면은 주님이 나를 기뻐하시겠지. 안 그렇다고요. 이번 주에도 어떤 그 영적으로 굉장히 시달리는 그 형제님 여기 없어요. 없으니까 뭐 이름도 모르니까 막 얘기해도 되겠지. 너무너무 괴로워요. 어, 병원에다. 병원에서 난 전화했더라고요. 응? 근데 머리가 너무 좋아. 철학적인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갑자기 한 시간쯤 얘기하고 나니까 갑자기 뜬금맞게 아르메니안주의, 칼빈주의가 어떻고 목사님 말씀하고 어떻게 연관되나 내가 야! 내가 니 죽고 싶냐? 내가 그런 거 따지다가 네 자신을 돌아봐라. 정말 주님 앞에 속에 숙이고 잘못했다고 주여 예수님 피, 날 위해 흘리신 피, 이걸 간구해야 되지 판에 지금 무슨 그게 지금 니한테 가당키나 한 일이냐. 우리가요 그래요. 우리가 그렇다고요. 그 얼마나 주님이 주시는 그 똑똑한 머리를 줬는데 그게 타락돼 가지고 엉뚱한 거 지금 붙잡고 그 벽돌 붙잡고 앉아가 이 금덩어리다 이러고 앉아, 자기 몸은 다 망가져 가지고 병원에 들어가지고 앉아 있는데 그 왜 못 버리냐 말이에요. 음, 그래서 내가 막 두 시간 동안 막 그거 가지고 그게 우상이다, 너의 우상이다. 어, 그거 가지고 막 계속 기도하고 이런. 내한테 삐져가지고 내한테 연락 안 하는. <laughs> 괜찮아요. 할 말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원하신 말이거든요. 광야 생활에서 현실을 알 수 있는 첫 번째는 우리가 고아다, 내가 이 자리에 설 수 없는 자인데 하나님이 금방석 위에 앉혀놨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덜 억울해요. 두 번째는 이 광야 생활이 영원히 가는 게 아니에요.
잠깐 왔다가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잠깐 왔는 동안에 백 점 못 맞으면 어떻게 괜찮아요. 예수님이 업고 지나가신다고요. 하나님은 선을 쫙 그어버리신다. 못 넘어가는 선. 우리가 시내산에 오지도 마라. 너 오면 죽는다. 내가 너를 죽일 수도 있다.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시거든요. 선권은 그건 못 넘어가요. 무서워가지고. 그랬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이거 보고 싶지 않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사람 한 명 세워달라. 이러니까 모세가 나와 같은 선지자를 너희 가운데 하나 세우리. 너희는 그 말 들어라. 그 말 들으면 산다. 예수님이죠. 예수님, 예수님.